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2월 20일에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입니다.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고린도 교회 구성원 중에는 노예도 있었습니다. 노예가 있었다면 그의 주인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노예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뒤에 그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사회적 신분을 계속 유지해야 한다고 했고, 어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자유를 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바울의 대답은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입니다. 노예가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당장 노예 문서를 찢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회적 신분은 그대로 유지하되 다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예전처럼 노예를 노예로 부리지 않을 겁니다. 노예 또한 자신을 비굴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는 모두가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노예도 주인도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인식이 있다면 아무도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계급이나 인종이나 성별로 구분짓는 일은 무의미합니다. 우리에게는 거룩한 일을 위해 부름받은 그리스도의 종, 이 하나의 정체성만이 있을 뿐입니다. 교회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이룬 공동체입니다. 세상에서는 도저히 섞일 수 없는 사람들이 주님 때문에 한 몸을 이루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 놀랍기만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조건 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지체의 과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이것만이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할 이유입니다.
자비의 주님, 내 안의 차별과 편견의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녹여주옵소서. 더 이상 사람을 이용하지 않고 본 모습 그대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 사랑의 위대함을 세상에 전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